내용물은 김이랑 요거는 목걸이, 그리고 마스크팩이랑 편지, 간식거리 있고, 이 친구는 한국 스킨케어 아이템에 관심이 많다고 갖고 싶다고 해가지고 닥터지 크림이랑 수분크림, 그리고 여기는 똑같이 김이랑 마스크팩이랑 편지랑 맥 틴트, 헤어 에센스, 파우치, 간식거리. 이 친구는 일월이 생일이에요. 그래서 생일 선물 겸으로 보내는 거라서 한국인 친구니까 한국 과자 같은 거 보내주는 것도 좋긴 한데, 저번에 보내준 적도 있고 일본에서 만났을 때 자주 한국 과자를 선물로 줘가지고 이번엔 약간 생일 선물 같은 느낌을 좀 내볼까 싶어서 맥 틴트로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둘 다 조금 허전한 느낌이 있어서 사이사이 빈 곳에 간식을 좀 사서 넣어주려고 젤리 같은 거를 좀 사려고 지금 편의점에 가려고 합니다. 아, 힘들어. EMS 국제우편 보내는 법. 저는 어플 이용했고요. 우체국 어플이나 웹사이트 이용하시면 됩니다. 로그인 안 하고 비회원으로 했어요. 홈 화면 가운데에 있는 국제우편 눌러줍니다. 저는 이번에 EMS 말고 국제소포 이용할 거라서 국제소포로 눌러줄게요. 추가 버튼 누르면 보내는 분 정보 쓸 수 있게 나와요. 그냥 시키는 대로 본인 주소 입력하면 됩니다.
다 입력하고 저장 누른 다음에 받는 분 정보도 똑같이 추가 눌러서 입력하시면 되세요. 이제 보내는 내용물 입력할 거예요. 이런 화면에서 맨 위에 있는 상품 구분, 선물 눌러주시면 되고요. 에이치에스 검색 눌러서 코드 번호를 찾아줘야 해요. 보낼 내용물 중에 한 가지만 어떤 건지 이름 써주시고 옆에 검색 누르시면 이렇게 많이 나와요. 맞는 거 찾아서 눌러주시면 됩니다. 개수 입력하고 가격은 달러로 적어야 하는데 옆에 환율 정보 누르면 달러로 변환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대로 한국 돈 넣고 계산 이렇게 하면 돼요. 몇 그램짜리인지 적어주고 저장 누르면 하나 완성. 이렇게 계속 내용물들 똑같이 반복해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. 최대 네 개까지만 입력할 수 있어서 저는 중요한 것들 위주로 넣는 편이에요. 항공편 소포로 보내려고 했는데 일본은 지금 항공편을 안 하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 선편으로 보냈습니다. 아마 코로나 때문에 일본 지금 항공편을 안 하나 봐요. 저는 지금까지 보내면서 반송 취급된 적이 없어서 반송 안함 눌렀습니다. 보험이랑 결제 정보도 패스했고 약관 동의한 다음에 신청 비밀번호 비회원이라서 네 자리 입력했어요. 신청 누르고 안내창 나오면 신청 한 번 더 누릅니다. 잘 신청됐는지 확인하는 법, 똑같이 EMS 국제우편 페이지 들어가서 맨 밑에 신청 내역 조회 누릅니다. 국제 스마트 접수 누르시고 신청인 이름은 영어로 쓰셔야 돼요. 밑에 조회하기 누르면 요렇게 뜹니다. 이러면 잘 된 거예요. 아, 힘들어. 국제 소포 두 개요. 사전 접수해왔어요. 오사카 하나, 아이치 하나요. 네.
아치 방송.
네, 맞아요. 네, 감사합니다.